영국 출신의 한 조향사가 2006년 프랑스 파리에서 런칭한 한 럭셔리 향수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 고품질의 진귀하고 독특한 원료만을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제품의 기획부터 조향, 패키지 디자인까지 모든 공정이 인하우스 시스템을 통해 이뤄지는 이 브랜드, 바로 힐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힐리 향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트 드 유주의 top note는 유자, 레몬, 만다린, heart note는 바다소금, base note는 베티베르와 화이트 머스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트 드 유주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유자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바다소금의 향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베티베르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트 드 유주는 전반적으로 citrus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노트 드 유주는 낮 시간대에 daily로 사용하기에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향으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또 노트 드 유주는 여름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노트 드 유주는 맡았을 때 활기차고 스포티하면서 반짝이는 에너지가 가득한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라망디에르의 top note는 그린 아몬드와 민트, heart note는 히아신스, 블루벨, 장미, 린덴꽃, base note는 화이트 머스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망디에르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그린 아몬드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히아신스의 향은 많이 느껴졌지만 블루벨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고 base note에서는 화이트 머스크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라망디에르는 전반적으로 floral하면서도 greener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라망디에르는 낮 시간대에 daily로 사용하기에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향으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또 라망디에르는 활짝 피어나는 꽃처럼 밝고 기쁨이 가득하면서 행복과 낙관적인 에너지를 담고 있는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라망디에르는 맡았을 때 자유롭고 즐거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멍뜨 프레슈의 top note는 스피어민트, 페퍼민트, 베르가모트, heart note는 녹차와 프리지어, base note는 cedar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멍뜨 프레슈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스피어민트와 페퍼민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프리지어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고 base note에서는 cedarwood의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멍뜨 프레슈는 전반적으로 greenery, aromatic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멍뜨 프레슈는 낮 시간대에 daily로 사용하기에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향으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또 멍뜨 프레슈는 봄, 여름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요. 이에 더해 멍뜨 프레슈에서 톡 쏘는 산뜻함과 활력을 불어넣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멍뜨 프레슈는 맡았을 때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느낌과 생동감이 넘치는 활기찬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버베인 드젠의 top note는 베르가모트, 루바브, 카다몸, heart note는 레몬 버베나, blackcurrant, 재스민, base note는 화이트 머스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버베인 드젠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베르가모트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레몬 버베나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화이트 머스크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버베인 드젠은 전반적으로 citrus하면서도 aromatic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버베인 드젠은 낮 시간대에 daily로 사용하기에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향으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또 버베인 드젠은 봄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맡았을 때 화이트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 느껴졌고요. 이에 더해 버베인 드젠에서 반짝이는 산뜻함과 활력을 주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베인 드젠은 맡았을 때 스포티하면서도 신선한 느낌과 상큼한 산미가 더해진 활기찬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셀마린의 top note는 레몬과 베르가모트, heart note는 바다소금, 이끼, 해조류, base note는 베티베르, cedarwood, 머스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셀마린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바다소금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cedarwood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셀마린은 전반적으로 aromatic, wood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셀마린은 낮 시간대에 daily로 사용하기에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향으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또 셀마린은 봄, 여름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요. 이에 더해 셀마린은 다이나믹하고 스포티한 에너지를 가득 담고 있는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셀마린은 맡았을 때 활력과 생동감이 넘치는 이미지가 떠올랐고 마치 운동 후 느껴지는 상쾌함도 함께 떠올랐습니다. 카디날의 top note는 리넨, 핑크 페퍼, 통후추, heart note는 labdanum, frankincense, 몰약, base note는 베티베르, 엠버, patchouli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디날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frankincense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patchouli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카디날은 전반적으로 오리엔탈하면서도 wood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카디날은 daily로 사용하기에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향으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또 카디날은 가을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요. 이에 더해 카디날은 자신감이 넘치고 강렬하면서 풍부하고 강건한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디날은 맡았을 때 강력하고 확신에 찬 존재감이 발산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마치 주위의 모든 이들이 주목하게 만드는 듯한 인상을 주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히피 로즈의 top note는 베르가모트와 이끼, heart note는 불가리아산 장미와 patchouli, base note는 incense, 엠버, 베티베르, 머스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히피 로즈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이끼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불가리아산 장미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히피 로즈는 전반적으로 woody, aromatic한 장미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히피 로즈는 맡았을 때 brown, gray, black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이에 더해 히피 로즈는 강렬하고 풍부하며 견고하면서도 우아한 매력이 느껴지는 향이었고요. 마지막으로 히피 로즈는 강력한 존재감이 느껴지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전달해서 깊이 있는 인상을 남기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에스프리 뒤 티그레의 top note는 장뇌, 페퍼민트, 스피어민트, 노루발풀, heart note는 카다몸, 클로브, 통후추, base note는 베티베르와 시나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스프리 뒤 티그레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장뇌의 향이 많이 느껴졌지만 나머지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카다몸과 클로브가 잘 어우러진 향은 많이 느껴졌지만 통후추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Base note에서는 베티베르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에스프리 뒤 티그레는 전반적으로 aromatic, warm spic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에스프리 뒤 티그레는 밤 시간대에 사용하기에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향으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또 에스프리 뒤 티그레는 가을, 겨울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추천하고 싶고 맡았을 때 brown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 느껴졌고요. 이에 더해 에스프리 뒤 티그레는 강렬하고 풍부한 향을 지녀서 견고하고 강력한 인상을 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프리 뒤 티그레는 맡았을 때 단단한 존재감과 힘찬 에너지가 느껴져서 강렬한 인상을 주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힐리 향수 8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힐리 향수들을 디스커버리 세트나 라페르바 매장에 방문해 직접 시향과 착향해보시면서 힐리 향수에 담긴 독특한 원료가 주는 웨어러블한 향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